연속한 세 짝수 중에서 가장 큰 수의 제곱을 A, 그 다음에 나머지 두 수의 곱을 B라고 했을 때 A-B가 될 수 있는 수는 뭐가 있느냐라고 지금 물어봤는데, 그러면 연속한 세 짝수를 좀 생각을 해봅시다. 가운데 있는 수를 x다 라고 생각을 하면 이거보다 작은 수는 x-2가 되겠고, 얘가보다 큰 수는 x 플러스 2가 될 겁니다. 자, 그런데 연속한 세 짝수 중에서 가장 큰 수는 x 플러스 2죠. X 플러스 2인데 x 플러스 2의 제곱이고요. A가 되는 거는 이게 지금 A죠. B가 되는 거는 나머지 두 수의 곱이니까 x-2하고 x하고 곱한 거네요. X하고 x-2를 곱한 거예요. 이게 지금 a-b라고 하는 식이 될 건데, 근데 이제 둘을 빼라고 그랬으니까 얘에서 얘를 빼면 되겠죠. 자, 전개를 해보니까 지금 x 플러스 2의 제곱은 x의 제곱 플러스 4x 지금 플러스 4가 되고요. 그 다음에 x 여기 있는 요 항, 두 번째 항을 다 전개를 해보면 마이너스 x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2x로 전개가 됩니다. 정리를 좀 해주면 제거하고요. x제곱이 지금 사라졌고, 그 다음에 6x 지금 플러스 4의 형태로 주어져 있는데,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a-b의 값이라고 하는 거는 6의 배수보다, 그죠? 6의 배수보다 4만큼이 더 큰 거예요. 이런 꼴로 표현이 가능한 수를 찾아봐라 이런 거예요. 근데 0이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6 곱하기 0 이런 형태로 되니까 이거는 틀렸고요. 여기 x 대신 0을 집어넣는다고 해도 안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12라고 얘기하는 거는 지금 이거 6 곱하기 2가 되니까 여기 뒤에 플러스 나머지가 0 나오는 거죠. 그래서 탈락입니다. 18도 역시 마찬가지 6 곱하기 3에다가 나머지가 0이라서 안 돼요. 나머지가 4가 나와야 되는데, 22는 6 곱하기 3에다가 이게 18이니까 플러스 3이다. 이 형태가 맞죠. 그죠? X가 3의 값이었을 때 22가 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a-b 값이 될 수 있는 수는 4번입니다. 자, 26도 한번 해보면 26은 6, 4, 24니까 6 곱하기 4에다가 나머지가 2가 나와요. 나머지가 4가 나와야 되는데 나머지 2가 나와서 5번도 탈락입니다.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됩니다. 주어져 있는 식을 여기를 연속한 세 짝수 이런 것들은 2학년 1학기 때 그 연립방정식의 활용이나 이쪽 부분을 할 때 이 부분에 대한 이제 수를 잡을 때 가운데 있는 수를 x를 잡고, 세 수가 주어지게 되면 가운데 있는 걸 x로 잡고 좌우로 수를 포진하잖아요. 뭐 이런 거 하고, 그 다음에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대로 그냥 시키는 대로 계산을 한번 해보면 됩니다. 두려움을 갖지 말고 그러면 되니까 열심히 해보시고, 아무튼 이 문제의 정답은 4번입니다.